전성기 최홍만이 피지컬 아시아에 나왔다면 어땠을까? 장승 버티기. 하나에 135kg의 돌 장승을 양손으로 잡고 오래 버티면 이기는 경기. 김민재와 장은실의 한국팀은 17분을 버텼고 몽골팀은 40분을 넘게 버티며 엄청난 힘을 보여줬죠. 악력과 팔의 근력이 중요했던 경기. 만약 한국팀에 전성기 최홍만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최홍만 하면 악력, 악력하면 최홍만. 엄청난 손 크기로 일단 장승 버티기에 최적화고요. 실제 전성기 악력, 손이 너무 커서 손가락 4개로만 측정을 하는데 그래도 일반인 2배 수치가 나오죠. 그리고 이게 정말 괴물인데 팔힘으로 그 거대한 몸을 물구나무 서버리고 공사장에서는 40kg짜리 시멘트 포대를 들어버립니다. 쉬워 보이지만 이게 80kg인데 이건 최홍만이라서 가능한 거죠. 무시무시한 팔과 등 힘에서 나오는 핵꿀밤. 전성기 격투기에서 여러 선수들을 놀라게 만든 힘이었죠. 이 최홍만이 피지컬 아시아 팀 대한민국에 있었더라면 몽골의 40분도 넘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